안녕하세요. 머니 구독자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1.92% 빠지면서 38,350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오늘도 조금 올려치려고 했다가 윗꼬리 부분에서 단기 차익 매도 출회가 되면서 얇은 봉 형태에서 한 2%가량 눌렀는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두산에너빌리티가 만약에 조금 눌린다라고 하면은 그건 무조건적으로 매수를 잡고 들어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 이유하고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가 앞으로 좀 얼마나 좋아질 건지, 그리고 어떤 타이밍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분봉상으로 보도록 하면은 뭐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뭐 12일 날짜부터 해가지고 연일 랠리를 펼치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뭐 주가가 좀 빠졌다라고 하지만 이평선 하단 부분에 터치가 되자마자 아랫꼬리에서 이렇게 수급 처리가 굉장히 세게 들어오고 있는 형태입니다. 지금 보면은 분봉상으로 봐도 이렇게 장 초반에 주가를 눌리면 다음날까지 이어지는 연일 주가를 올려버리고, 또다시 누르면 반등폭 찍어서 연일 올려버리고, 누르면 반등폭 찍어서 연일 올려버리고, 누르면 반등폭 찍어서 연일 올려버리고, 누르면 반등폭 찍어서 연일 올려버립니다. 이 수급은 멈추지 않을 걸로 보이고 있고, 그거는 누가 누가 뭐래도 실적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그리고 수주잔고량 연 4조 원 정도에 육박하는 부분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장 초반에 조금 눌리는가 싶어가지고 매수 타이밍을 한 번 정도는 잡아볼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장 중반부에 오전 이게 나왔죠. 스웨덴에서 원전 내기 신규 건설 추진해서 새벽에 나온 뉴스인데, 이 부분이 조금 또 부각을 받으면서 주가가 세게 또 반등하는 모멘텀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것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 스웨덴도 원전 신규 건설을 자금을 지원하는 법안을 가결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원전 투자가 진행됨에 따라서 국내에 원전 관련돼 있는 관련주들이 계속해서 수혜를 볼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체코 이슈 역시 4분기 정도에 재차 부각이 될 수 있는 스케줄로 작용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건데, 일론 머스크가 AI가 내년 중반까지 전력 용량 문제에 직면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머스크가요. 머스크가 그랬습니다. 죄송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아니라요. 일론 머스크가 AI 데이터 센터 전력 용량 문제에 대한 의견을 제시한 가운데 전력기기뿐만 아니라 원전이나 재생 등 신재생 등 에너지 관련주들이 강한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와 함께 AI 데이터 센터의 흐름은 여전히 지속됨에 따라서 이 HBM 관련주들도 반등을 이어갈 수 있도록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글로벌 원전 산업이 굉장히 좀 호황기가 오고 있는 상태고, 거기에다가 또 원전 관련된 주로 해가지고 이재명 후보자고 그 김문수 후보자가 이재명 후보자는 대부분 친환경을 조금 밀고 있고, 김문수 후보자는 지금 원전 관련된 주를 미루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그렇다고 해서 민주당 쪽에서 원전이 없어야 되냐, 이거에는 또 반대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정치 테마주로도 좀 묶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당이 전부 다 원전은 앞으로 더 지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유지를 해야 된다라는 거에 동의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여기에서 주가가 좀 빠지면은 담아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원전 관련된 줄이 PER을 갖다가는 50배 정도를 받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지금 여기를 한번 쭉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시가총액이 24조 원입니다. 그쵸? 근데 두산에너빌리티의 요번 분기의 실적을 한번 보도록 하면은, 연결 재무제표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여기에 매출액이 3조 7천억이 나왔습니다. 3조 7,400억이 나왔고요. 영업이익이 여기 보시면은 1,425억이 나왔습니다. 당기순이익은 마이너스가 나왔는데 689억이 나왔는데, 어쨌든 간에 매출액 부분과 영업이익 부분이 중요합니다. 지금 매출액 부분이 전 1분기 대비해 가지고는 조금씩 줄어든 상황인데, 이게 지금 2분기, 3분기, 4분기 지날수록 슈퍼사이클이 막 갈 거기 때문에 주가를 계속적으로 상승을 시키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돼요. 영업이익이 1420억이다. 그럼 이거를 이 실적 기준으로 잡고도 4분기로 계산을 하면은 이게 1분기 실적이니까요. 그러면 5680억 정도 나옵니다. 5680억 곱하기 저거 제가 원전 관련주들이 PER을 갖다가 50배 정도로 먹는다라고 했잖아요. 그쵸? PER 50배를 준다라고 하면은 한 28조 원 정도의 적정 시가총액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이게 지금 PER을 갖다가 뭐 작게 주면은 뭐 40배까지도 줘야 된다라는 얘기들이 있는데, 40배를 줘도 시가총액이 한 21조에서부터 한 22조 원 정도? 이 정도는 왔다 갔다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보면은 그 두산에너빌리티의 시총이 얼마입니까? 24조 원이죠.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거의 적정 주가 수준 아닙니까? 그쵸? 현재 나온 실적 부분으로. 근데 여기에서 이제 주가를 더 올려야 되는 부분이 여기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출액과 영업이익 부분이 지금 가이던스에서 나온 것만 해도 거의 한 2배 가까이가 영업이익 부분이 증가폭이 나옵니다. 2분기 실적이. 그쵸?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아까 5천억 정도의 영업이익 부분을 계산을 했는데 지금 가이던스에서 나오는 게 2025년도 영업이익 부분이 보시면 1조 900억 정도 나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시가총액이 24조 원 정도 되기 때문에 PER가 24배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글로벌 원전 관련된 주들이 한 50배에서 40배 정도를 받기 때문에 이게 저평가 상태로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이하로 지금 떨어뜨릴 수는 없다. 이게 어쨌든 뭐 수급상으로 봐도 이 OBV 수치나 뭐 외국인 비중이나 신용잔고나 다 올라가고 있고 기관 수급이 최근에 조금 누르고 있긴 한데 이거야 뭐 어차피 비중 조절을 하는 거고 그동안의 매수세를 좀 세게 갖고 왔기 때문에 단기 차익 매물을 출회되는 수준 정도일 뿐이다라고 전 보고 있거든요. 거기다가 외국인들이 공매도를 치는 것도 아니고 물량이 어마어마합니다. 오히려 개인들이 많이 팔았죠. 이런 상태에서 이 종목을 눌렸을 때 안 산다? 그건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도 밤에 알겠지만 37,586원 밑으로 떨어지기는 정말 힘듭니다. 이 구간에서 박스권으로 움직이던지 아니면 하루 이틀 정도 단기 차익 매도하다가 다시 올려치든지 이 랠리가 이어갈 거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37,000, 그러니까 35,000 원대 정도 아니면 37,000원 밑으로 떨어지면은 그거는 세게 담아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본인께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다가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매수 가격이나 또 매도가, 또 기업에 대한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본인께서도 남들보다 좀 빠르게 받고 싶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거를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걸 하나하나 다 잡아드리도록 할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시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종목명, 이 펩트론 제 채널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매수가 90,800원 구간, 총 비중 80%, 1차 매도가 167,000원 구간, 이 매집에 한 매도는 50%입니다. 해가지고 2025년 3월 31일 8시 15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제가 4월 15일 날짜부터 매도를 하고 나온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걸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 해드릴 테니까 지금은 실시간 대응이 진짜 중요합니다. 시장의 변동성도 워낙 크고요. 특히나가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종목은 아시겠지만 지금 바닥권에서부터 꽤 많이 올라온 종목인데 이게 일봉상으로 봤을 때만 그렇지 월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이평선의 상단 구간의 핵심도를 조금 돌파를 한 것 뿐입니다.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의 전체적인 핵심 물량은 7만원에서부터 43,000원에 다 뭉쳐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기술적 반등으로만 봐도 43,000원까지 하방 구간까지는 올라가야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의 급등 현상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포지션을 보기 때문에 제가 계속적으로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눌린 게 아니다, 그리고 이게 많이 올라간 게 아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어쨌든 간에 원전 관련돼 있는 주도 랠리 주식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지금 AII 전력 부분하고 엮여가지고 굉장히 최근에 좀 많이 올리고 있는데 결국에는 뭐 이것저것 다 따져보고 종합적으로 해봤을 때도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 특히나가 보시면 ROE가 올라오면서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세게 영업이익이 올라오는 거를 바라면서 2024년도 대비해서 turnaround가 나온다라는 것 때문에 이 주가가 먼저 선반영 처리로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거, 그럼 결국에는 이 부분이 찍히려고 하면 수주잔고량이 계속 늘어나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주잔고량이 계속적으로 잘 늘어나는지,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쪽에서 말하는 거는 매년 4조 원 정도의 이상의 수주잔고량이 매년 쌓일 거기 때문에 이 실적 부분에 대한 거는 문제가 없을 거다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자산 가치가 있는 부분에 대한 매각 처리가 예전에 조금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 부분이 진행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런 부분은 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고, 우선적으로 핵심도상으로 봤을 때 사실 38,300원도 잡을 만은 해요. 근데 조금만 더 놀렸으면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어쨌든 주가가 이렇게까지 빠질 가능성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38,300원, 그러니까 여기 37,586원 구간 밑으로 좀 빠질 때마다 비중을 늘리시고 우선적으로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인 목표 가격은 43,354원까지 가져가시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어떤 종목을 가져가야 되냐에 대해서 꼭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순환매 장세가 일어나면서도 정치적인 리스크 부분도 생기면서 외국인들이 옵션 포지션을 하방으로 잡아놓고 콜옵션 매도 처리를 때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저희가 볼 때, 그리고 확실한 게 기업의 진행 날짜하고 스케줄하고 수익률 부분, 기본적으로 50% 정도 이상은 충분하게 먹고도 남을 종목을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옆에 보이시는 010-2944-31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넣어주신 분들께는 여기에 해당이 되면서도 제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소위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면은 수익률이 50% 이상은 충분하게 먹으면서도 기업의 진행 날짜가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1은 여러분들께서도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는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냥 옆에 보이시는 번호로 다른 내용을 보내실 건 없고 그냥 1 이렇게 하나만 보내시면은 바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보시면은 종목 리스트 10종목 해가지고 2차전지하고 바이오는 당연히 금리 인하식이니까 있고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해당 날짜하고 스케줄 부분 그리고 수익률 부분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으로 드릴 거고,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우선적으로 아, 이런 기업이구나, 그리고 이 기업이 이래서 좋아지는구나, 이 기업을 왜 매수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요. 이 네 가지는 반드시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해당 기업의 진행 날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익률입니다. 이 기업을 가져갔을 때 내가 50%를 먹을 건지 아니면 70%를 먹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건 명확하게 해 놓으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이 기업의 저점 매수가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여기 다 써져 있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이 기업의 5년 정도의 주가 상승과 하락에 대한 사이클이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예전에는 여기서 매수가를 잡고 들어가면 이게 50%를 먹을 수 있는 일정이어도 50%를 먹었어도 전량 매도를 하지 않았어요. 이유가 왜 그랬냐면 어쨌든 간에 주가가 올라간 종목은 해당 상단 부분의 수급이랑 매물대랑 호가랑 거래량이 다 쌓여져 있기 때문에 overshooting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분할 매도 처리하면서 먹고 나갔는데 지금은 절대 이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진짜 큰 위험성이 돼버리고요. 옵션 포지션 하방으로 내려서 현물 매도세 외국인들이 때리면 개별 기업 가리지 않고 그대로 눌러버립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 해당되는 일정으로 따라서 그 수익률만 정확하게 먹고 매도가 잡고 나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반드시 명확하게 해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매수가, 매도가랑 수익률 부분에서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려고 하는 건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 해가지고 종목명 펩트론, 매수가 78,150원 구간, 총 비중은 50%, 매도가 10만원 구간, 매집위험 매도는 30%입니다 해가지고 제가 이거 월요일날 발송 처리해드린 거예요. 2시 58분에 발송 처리했습니다. 자, 펩트론 잠깐 보시면 월요일날 저희가 여기에서 매수가를 잡았다가 오늘 오전에 바로 매도가 치고 나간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일라이릴리 건하고 계약건에 대해서 이행 처리가 잘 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이 됐었고, 낙폭 현상에 대해서 과대낙폭이 나오면서 옵션 포지션에서 상방 포지션으로 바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나가 외국인들 매도세가 줄어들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사제 부분에 대한 공장 부분 10배 정도의 증설 부분이 명확하게 맞다는 거 확인이 되고, 저희가 여기서 과대낙폭 현상 나오길래 매수가 잡았던 겁니다. 아래꼬리 부분에서 OBV 올라오고 있고요. 그대로 오늘 먹고 매도 처리하고 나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걸 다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는 다 잡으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전부 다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포트폴리오를 좀 보도록 하면은 저희는 많은 종목을 진행 처리를 하진 않습니다. 보시면은 저희가 이게 1월 달부터 7월 달까지 여기 써져 있죠. 진행 처리를 한 겁니다. 7개월 동안 상반기 포트폴리오를 진행한 건데 진행한 종목 숫자가 11개밖에 되질 않아요. 저희가 왜 이렇게밖에 진행을 하지 못하냐면은 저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정하고 스케줄이 명확하지 않은 기업은 진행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LG 에너지 솔루션 쪽으로 ESS 에너지 저장 장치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 처리가 있어서 저희가 그 일정을 먼저 확인 처리를 하고 매수가를 세게 잡았다가 매도가를 잡고 수익률을 이렇게 먹고 나온 겁니다.
제주반도체도 LPDDR 부분이라는 반도체 칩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설계를 담당하는 회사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45%, SK하이닉스가 25%를 갖고 갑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말 그대로 설계계약 처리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먼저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거고요. 대한전선이랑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해상풍력 부분에 대한 전선 케이블 부분, 해외 수출권에 대한 국책사업이었습니다. 이거 수주공시 나온다는 거 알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겁니다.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현대기아차 부분에서 차량용 반도체 내재화되는 반도체 설계계약 처리가 들어갑니다. 거기에서 수주권 나오는 거 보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은 겁니다. 저희가 종목 숫자는 적지만 수익률은 굉장히 크게 가져갑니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자면 일정하고 스케줄이 있는 종목들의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건 종목명이랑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까지 다 보내드립니다. 그러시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해가지고 반드시 잘 따라 하셔서 좋은 성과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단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침 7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아침 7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아침에 7시 전에 이걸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뭐냐면, 우선 아침 9시에서부터 11시 사이에 전체 시장 거래량의 60% 정도가 시장에서 다 거래가 요즘에 끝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시간의 단위가랑 호가랑 매물대랑 수급이랑 거래량이랑을 다 확인하고 나서 7시에 보내놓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아침 9시에 바로 이걸 잡으세요. 9시에 바로 잡으시면은 저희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를 다 보내놓으니까 아침 9시에 바로 매수가를 잡으시고 5%에서 10%, 5%에서 10% 수익률 들으시고 나서 바로 매도가 잡고 나가시는 게 가장 확실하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수익률적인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해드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니까 반드시 이 부분은 따라서 꼭 그렇게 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기업에 대한 상황이나 그리고 추적 부분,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리는 기업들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방 부분에서 매수가를 가능한 종목들을 영상에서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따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실시간으로 해가지고 대응까지 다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목적이 하나입니다. 수익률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는 수익률이 제대로 나와야지 증명 처리가 되는 거고, 수익률이 제대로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믿고 계속적으로 시청해 주실 수 있다라고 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적으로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성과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